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효율 대 낭만편입니다. 저는 제가 낭만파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본인의 캐릭터와 비교해 보시면서 아, 난 이 부분은 낭만을 챙기고 싶네, 혹은 아, 이건 효율이 먼저지 라는 식으로 재미나게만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 영상은 여러분들하고 싸우자 덤벼 하고 만드는 영상이 아닙니다. 가볍게 즐기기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클래스를 육성하시는지, 무기 이펙트는 티가 좀 나는지가 제일 먼저 궁금해요. 저는 버서커를 육성하고 있는 버서커 모코코예요. 무기 이펙트가 사실 전 직업 중 가장 티가 많이 난다고 생각하기에 무기 강화에 대한 낭만만큼은 도저히 뭘 해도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현재 제 캐릭터는 방어구 all 18강에서 멈춰둔 상태이고 열심히 무기를 누르고 있습니다. 고대 24강, 25강 이펙트를 보면 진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효율적인 측면을 고려하고 사실 다음 레이드인 일리아칸이 한참 뒤에 나오는 걸 알지만 제 가슴이 무기 강화를 하라고 시키는데 안 할 수가 없더군요. 현재 효율적인 측면으로는 고대 22강 정도가 괜찮다고 카더라 통신에서 연락을 받았고 그 이상 누르는 건 효율적인 측면으로는 별로라고 합니다. 전 무기 강화만큼은 낭만파 지지합니다. 낭만파 화이팅! 현재 원정대별 골드 획득 6회 제한이 시행되고 barrack의 효율이 가장 좋은 구간은 발탄비아 노말 아르고스가 골드 너프를 받고 난 후 1460이 가장 효율 좋은 barrack이라고 생각해요. 장비 레벨만 올려준다면 사실상 노말 군단장들과는 크게 차이나지 않는 스펙으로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발탄과 비아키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긴장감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기에 일확천금을 노릴 수 있는, 즉 에스더의 기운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아브 노말 56과 쿠쿠세이탄을 돌 수 있는 barrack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barrack에 관해서 효율파인가요? 낭만파인가요? 얼핏 본 기억으로는 아브렐슈드 레이드를 진입하는 세팅, 강화 비용을 평균치로 계산한다면 사실 barrack으로서 손익분기점을 넘는 건 사실상 힘들다고 했던 글을 보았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내 사랑스러운 barrack들아, 이번 주는 에스더 기운 물어올 거지? 안 물어오면 너네 간식 없어. 이래. 보석의 효율이 가장 좋은 레벨은 몇일까요? 사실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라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모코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자면 7레벨 보석이 효율이 가장 좋아요. 가성비가 넘사라는 소리죠. 하지만 현재 엔드 컨텐츠인 하브렐슈드 5, 6관 기준으로도 9레벨 멸화가 최소 컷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석에 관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10레벨 멸화 보석과 홍연 보석이 전부 다 박혀있는 걸 보면 와, 진짜 멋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매주 매주 열심히 골드 모아서 10레벨 보석 사고 있습니다. 저 이번 주에 한 개 더 사면 10레벨 멸화 4개 오너예요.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사실 굳이 필요한 spec up은 아니고 10레벨 보석은 자기 만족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보석에 관해 낭만파인가요? 효율파인가요? 카드의 효율과 낭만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세구빛 18각은 효율, 30각은 낭만이라고 생각해요. 18각은 사실 그렇게 많은 투자 없어도 적당한 시간과 노력이 받쳐준다면 가능하지만 30각은 정말 어마어마한 재화나 노력 둘 중에 하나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카드에 관해서 저는 그렇게 욕심이 안 생기더라고요. 너무 먼 미래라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카드 부분에서는 천장이 없다 보니까 이게 품질작에서 한번 당해봐서 그런가 천장 없는 try는 무섭더군요. 전 카드는 효율파 하겠습니다. 30각 하신 분들 부럽다라는 느낌보다는 와, 진짜 대단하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30각 형님들 존경합니다. 트포작은 딜트포와 유틸트포가 있죠. 딜 4자까지가 저는 효율이고 나머지도 전부 4로 맞추는 건 낭만이라고 생각해요. 제 트포 현황 보여드릴게요. 하나 3인 거 불편하시죠? 죄송합니다. <laughs> 4 붙여볼게요. 깔맞춤을 좋아해서 그런가 트포가 한 개가 4짜리가 붙고 나니까 전부 다 4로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사실 딜트포만 4 하는 것하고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는 거 저도 알긴 아는데 뭐랄까 이 숫자 4로 가득 채워진 나의 트포함을 보면 괜히 드는 이 뿌듯함? 저는 트포에 관해서는 낭만파 하겠습니다. 근데 4짜리 좀 붙어주면 안 돼? 여러분들은 97돌이 있으신가요? 혹은 97돌을 해볼래 하고 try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때 방송하시는 분들이 97돌 try 하시는 걸 보고 저도 슬쩍 try 해봤는데 와, 이건 정말 멘탈이 갈려 나가더라고요. 페온 1000개 정도를 돌파하니까 아, 이건 좀 하면서 그만 깎았던 기억이 있어요. 97돌 진짜 가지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서 저는 돌은 효율파 하겠습니다. 내 95돌 혹시 97돌이 뜬다면 버리겠지만 그 전까지는 잘 부탁해 돌땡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계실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무기 품질에 제 기준 많은 골드를 넣었어요. 그런데 도저히 붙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이 보라색 품질 무기에 대한 낭만이 가득하다 못해 그득그득해요. 아, 내가 보라색 품질 무기였으면 MVP 창에 딱 하고 떠서 잔혹한 혈투사 으구아파 하면서 떴을까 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품질 작은 강선희 형님이 게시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기에 현실은 효율파인데 꿈으로는 낭만을 쫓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무기 품질은 낭만인가요? 효율인가요?
오늘은 로스트아크의 효율 대 낭만 같이 보셨는데요. 혹시나 하는 마음이 들어요. 쌀먹은 효율이지 이런 글들이 혹시나 댓글에 달릴까봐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효율을 추구하던 낭만을 추구하던 그건 그 사람의 자유고 게임을 즐기는 성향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렇기에 각자의 플레이 스타일을 존중하고, 아, 난 무기는 그렇게 욕심이 없는데 카드에는 욕심이 많아. 그래서 무기는 효율인데 카드에는 낭만파야. 이런 댓글을 기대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아, 그리고 제가 맨날 글로만 말한 것 같아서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봐주시는 분들 사랑해요.